10월 국군의 날을 맞이하여 입영을 앞둔 청년들이 적성에 맞는 분야에서 군 복무를 하고 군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상담, 정보 제공, 체험, 교육 프로그램을 상시 제공하고 있는 병역진로설계센터에 다녀왔습니다. 전국 11개소에서 운영되고 있는 병역진로설계센터에서는 현역 군인으로부터 궁금한 군 관련 정보를 직접 들어볼 수 있는 공개 강연이 정말 유용했으며 군 용품 및 입영시설을 직접 살펴보고 전투복 등을 입어보며 다양한 병역 관련 체험을 미리 해볼 수 있었습니다. 특히 사격, 드론, VR 전투 체험을 미리 해볼 수 있어서 흥미로웠으며 다양한 기념품도 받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병역진로설계센터 누리집에서는 병역진로설계 상담, 다양한 군 지원 정보, 각군 모집 부족 특기 정보를 포함하여 영상을 통한 다양한 군생활 정보도 확인할 수 있으니 입영을 앞둔 청년들이라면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입영을 앞둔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